아, 그런데 딱 걸리고 말았습니다.
이거 많어.
어?
이거 많어.
언제 왔노?
아들하고 많은 태교해. 뭐고 이거는?
아빠, 아빠, 아빠 밥 해줘봐.
아빠 밥 했나?
음.
아빠 밥 뭐래 했노? 그죠?
또 일을 벌이려는 아들 속을 대번에 간파한 어머니.
무슨 생각하고 이래 했노? 왜 작정이고?
할머니 언제 오셨노?
아, 저 못 들어, 못 들었는데, 오신 거.
나무 밥이 뭐 밥이 이런 식으로 이제 하지 말아요. 네 지금 하는 거만 해도 우리 염소하고 간장하고 하는 거 해도 시커멓고 사는데 왜 또 신경 쓰고 어? 몸 상하들 마음 상하들 이래 하노. 이제 그만해라 이제. 간장하고 바, 저, 저 염소하고 막 해도 밥 먹고 산다.
본인 몸보다 일이 우선인 아들이 가끔은 야속합니다. 모자의 동상이몽에 집안 공기가 심상치 않은데요.
지금 이 일에 기반 잡혀가 일을 잘하고 있는데 맨날 또, 또 딴 거 일에 하려고 또 그러나. 나 이제 이런 꼴로 이제 못 봐준다. 내 눈앞에 비지 말고 내 인제 떠나라.
아니, 일단은 내가 아빠랑 내 나중에 얘기할 테니 한번 일단 저 가자. 일단, 일단 저 가자.
그래, 네가 말래라. 네가 말래라.
응.
나는 이제 이, 이, 이제 더 이상 이제 못 참는다.
미처 예상하지 못한 어머니 반응에 당황스러운 아들.
어머니 마음도 충분히 알고 다 알죠, 제가. 다 아는데 지금 참 어떻게 해야 될지. 어머니가 저렇게 완강하게 반대를 하니까.